오늘 말씀 사순절 다섯 번째 예배이자 사월 첫 번째 첫 주 예배, 그리고 우리 어, 고 유구상 어, 님의 아름다운 하나님 나라의 영접을 위한 그런 예배의 말씀이 되기를 어, 마음으로 소원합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탄생은요, 일반 탄생이 아니라 하나님의 강림하심, 성령의 역사하심, 그로 말미암은 성육신 사건이에요. 뭐라고요? 성육신. 이 성육신이 아무에게나 일어나는 게 아니라는 거예요. 성육신의 이 어, 사건, 다시 말해 은혜. 예수님께서 하나님의 아들이 이 땅에 오셨는데 하나님의 아들인 영의 몸으로 온 게 아니라는 거예요. 원래는 영의 몸인데 영의 몸으로 오지 않고 누구의 몸으로 왔다? 육신의 몸으로 왔다는 거예요. 그런데 그 육신의 몸에는 무엇이 가려졌냐 봤더니 영의 몸이 가려졌다는 거예요. 예수 그리스도의 성육신은 우리 믿는 자들에게 있어서 첫 번째 정말 부활의 탄생이라고 할 만큼 아주 역사적인 의미를 주는 거예요. 이건 뭐냐면 우리 또한 예수 안에 있으면 육신의 몸으로 부모에게서 태어났지만 우리에게는 또 다른 몸이 있다는 거예요. 그게 뭐냐? 성령과 물로 거듭난 영의 몸이 있다라는 것을 깨닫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원합니다.
아멘.
여러분, 이 세상은요, 아담의 죄로 인해서 무슨 날이 시작됐냐면 심판의 날이 시작됐어요. 만약에 아담이 죄를 저지르지 않았다면 땅은 저주받지 않습니다. 그런데 아담이 하나님의 언약을 어겨서 범죄함으로 인해서 이 세상은 어떻게 바, 바뀌었냐면 저주를 받아 심판의 날이 펼쳐지게 됐다라는 거예요. 그럼 아담의 죄가 단순히 아담만의 문제가 아니라 아담에게 속해 있는, 다시 말해 아담 가운데 역사하는 사단 가운데 살아가는 자들에게는 어떤 날이 시작된 거예요? 심판의 날이 시작됐고 그 심판의 날을 피할 자가 있다 없다? 없다. 그래서 그 심판의 날에 따라서 인류는 지금껏 진행되어 오고 앞으로의 임할 심판 또한 피할 수가 없습니다. 이에 반해 예수 그리스도의 성육신은 우리에게 어떠한 날을 나타냈냐면 그 심판의 날 가운데 하나님께서 구원의 날을 시작했다라는 거예요.
예수 그리스도의 성육신이 없으면 시작되지 않는 거예요. 그냥 예정만 됐겠죠. 그런 그런 언약이 있어 라는 가운데 살겠죠. 그런데 하나님이 예수 그리스도를 이 땅에 보낸 성육신이 이루어진 그 사건으로 말미암아 무엇이 시작됐냐 봤더니 세상에 있지만 예수 그리스도 안에 속한 자들의 구원의 시간이 스타트, 시작됐다는 것을 꼭 깨닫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원합니다.
아멘.
다시 말해 예수님께서 성육신 하셨다는 것은 우리에게, 이 인류에게 또 다른 시간을 허락했는데 그 시간이 무슨 시간이다? 구원의 시간이다. 그렇다면 우리가 똑같은 이 세상에 살아가지만 예수 그리스도 안에 거하는 자에게는 어떤 시간이 병행되는 거예요? 구원의 시간인 구원의 기회가 나타내주는 거고, 예수 그리스도 안에 속하지 않는 자는 아담의 시간인 사망의 시간만 맞이하고 이 세상을 살다가 사망하는 것을 깨닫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원합니다. 두 번째로, 그래서요, 이 성육신이 우리에게 두 가지의 변화를 가져왔다는 거예요. 이와 같은 구원의 시간을 가져왔기 때문에 구원의 시간을 살아가는 자들에게는 두 가지 변화가 있는데, 첫 번째 변화가 뭐냐 봤더니 영의 몸이라는 거예요. 원래는 영의 몸은 죄악된 세상에서 허락되지 않아요. 그래서 아담이 죄를 지면서 에덴 동산에서 추방당하면서 그가 무엇이 죽었냐라고 보면 영의 몸이 죽은 거예요. 그럼 그의 몸은 또 뭐가 살아났냐 보면 육의 몸이 살아난 거예요. 그래서 그는 그가 원하던 원치 않던 뭐 때문에, 죄 때문에 육의 몸으로 살아갈 수밖에 없다는 거예요. 그런데 예수 그리스도의 성육신으로 말미암아 죄 없는 몸이 우리 가운데 거하기 때문에 우리 또한 죄 있는 육신의 몸이 아닌 죄 없는 영의 몸의 작용을 우리가 경험할 수 있다라는 것을 깨닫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원합니다. 그걸 바울은 속사람이라고 표현한 거예요. 속사람과 겉사람은 동일한 우리의 세상 속에서 살고 있지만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을 때에 영의 몸으로 우리의 몸을 사용할 수 있고 영의 몸으로 하나님의 예정된 날들, 구원의 날들을 경험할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여러분, 육신의 몸은, 육의 몸은, 죄의 몸은 뭘 경험할 수가 없을까요?
예정의 몸을, 예정된 시간들을, 심판의 시간들을 모른다는 거예요. 아무리 가르쳐줘도, 아무리 뭐 옆에서 뭐 어, 어떤 것의 기적을 보여줘도, 어떤 특별한 하나님 나라의 은사들에 대한 어떤 것들을 보여준다고 할지라도 그가 예수 그리스도 안에 없으면 그는 영의 몸이 뭐하지 못하기 때문에, 살아나지 못하기 때문에 하나님이 예정하신 구원의 시간을 지각하거나 감지할 수 없다는 것을 깨닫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원합니다. 우리 또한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을 때만 우리는 예정된 하나님의 신령한 은혜를 체험하고 순종할 수 있는 거지. 우리가 교회에 나온다고 할지라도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 안에 거하지 않는다면 우리는 눈앞에 있는 하나님의 계시나 하나님의 구원의 시간들을 놓치고 살아갈 수 있다는 것을 꼭 깨닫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원합니다.
아멘.
두 번째는요, 그 성육신으로 인하여 이 세상에서 어떤 일들이 벌어지냐면, 여러분 잘 들어보셔요. 심판이 이루어진다고요. 우리는 심판이 최후의 마지막 심판이라고만 보는데 그 마지막 심판은 종결이고요. 그 심판은 어, 저지, 어, 저지먼트, 다시 말해 종결돼서 꽝꽝 두드리는 것도 심판의 순간이지만 그 심판을 하기까지 어떤 일들이 벌어지냐? 법리적으로 옳고 그름의 시간들이 나타난다는 거예요. 여러분 요거 이해할 수 있겠습니까? 우리가 이 세상을 살아가면서 그냥 살아가는 게 아니라 우리가 드려짐의 시간이 발생하고 우리가 버려짐의 시간이 발생한다는 거예요. 이것을 꼭 깨닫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원합니다. 마지막 그때에 그 순간에만 일어나는 게 심판이 아니라 그 최후의 심판이 있기 전에 우리의 행위가 하나님 앞에 올려지는 시간이 바로 우리가 살아가는 시간임을 깨닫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의 성육신이 없었다면, 그가 성육신으로 영의 몸을 우리에게 지각하지 못했다면 우리는 심판받지 않겠지요. 여기서 이 심판은 최후의 심판이 아닌 어떤 심판? 우리가 살아가면서 하나님의 의와 죄에 대한 옳고 그름이 우리의 행위를 지켜보는 그 시간, 그 시간이 우리에게 발생했다는 거예요. 그게 바로 뭐냐? 심판이라는 거예요. 그래서요, 그 심판의 의미를 좀 더 살펴보면 심판은 두 가지로 나눌 수가 있는데, 첫 번째, 살필심이에요. 살피다. 살피는 일들이 우리에게 벌어지는 거예요. 이 살필 그 심의 그 한자를 좀 보면 어떤 의미가 있냐면, 어, 지부자에 그 다음에 벼, 벼, 벼 화자, 그 밑에 밭전자가 있어요. 아, 아니다, 아니다, 아니다. 아, 밭전자가 있어요. 근데 이건 뭐냐면 밭에, 밭에 발자국을 살핀다는 의미예요. 그러면 심판의 첫 번째 특징, 살핀다는 건 뭐냐면 우리를 살핀다는 거예요. 누가? 하나님이. 예수 안에 있는 자들에게는 하나님의 심판이 이루어지는데, 시작이 되는데, 그 첫 번째 그 심판의 특징이 뭐냐? 살핀다는 거예요. 우리를 살핀다는 거죠. 뭘 살피냐? 우리 안에, 우리의 행위에, 우리의 내면의 세계에 뭐의 발자국이 있네 없네를 살피겠어요? 사탄의 발자국이 있냐 없냐, 죄의 발자국이 있냐 없냐를 살펴지는 시간을 우리는 살아가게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죄의 발자국이 없어, 사단의 발자국이 없어 라는 자들은 당연히 어떻게 되는 거예요? 그리스도 예수 안에 거하는 자니까 생명의 부활로 인도해지는 거예요. 마지막 최후의 심판이 없어도. 그런데 우리가 하나님께서 우리를, 성령께서 우리를 살필 때에 우리의 행위와 우리의 내면의 세계의 의지에 있어서 뭐를 놓지 않는다면 사단의 의지, 아담의 죄에 대한 의지, 육신의 몸에 대한 사용하는 것들, 그런 것들이 있다면 우리는 끊임없이 살아있는 동안은 뭐를 요청받냐? 회개함을 요청받겠죠. 왜? 죄에 대해서 계속 성령께서 우리에게 가르쳐 주니까. 그래서 살아있을 때 그 죄에 대해서 회개하고 나아간다면 그는 생명의 부활로 그리스도의 나라로 갈 수가 있겠지만, 그렇게 성령께서 모함에도 불구하고 죄에 대해서 가르쳐줌에도 불구하고 돌이키지 않고 죄의 마음의 행위에 사단의 발자국을 어, 계속해서 남긴다면 정말 어떤 일이 벌어지냐? 최후의 심판에 사망의 부활로 가는 그런 일들이 벌어질 수 있다는 것을 우리는 꼭 명심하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원합니다. 두 번째 심판에서는 어떤 일이 벌어지냐 했더니 판단할 판자. 여기서의 판단은 어, 뭐의 판단이냐면 죄의 판단은 아니에요. 살피는 것은 사단의 발자국인 죄에 대해서 살피는 과정들이 우리에게 일어나지만 판단하는 것은 죄의 판단이 아니라 그리스도의 의가 우리에게 있냐 없냐를 판단하시는 거예요. 다시 말해 그 판단은 최후의 심판 때 일어나는 게 아니라 그 이전에 이루어지는 거예요. 우리 안에 우리의 행위가, 우리의 내면의 세계의 의지가 그리스도의 의가 있냐는 거예요. 예수 그리스도의 자기 희생이 있고 예수 그리스도의 의로움을 우리는 따르고 순종했냐는 거예요. 그게 지금 판단된다고요. 우리가 살아가는 지금 이 땅에서. 그래서 반으로 우리를 쪼개가지고 딱 열어봤을 때 뭐가 나오는 거예요? 예수 그리스도의 의와 생명이 우리에게 있어. 그러면 최후의 심판이 아님에도 불구하고 우리에게 상급을 주신다고요. 우리에게 칭찬을 주신다고요. 우리에게 하나님 나라의 신령한 것들에 대한 보응을 주신다는 거예요. 이것을 꼭 깨닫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원합니다.
아멘.
그러면 만약에 지금 우리가 살아가고 있는데 우리를 판단하실 때에 예수 그리스도의 의가 없어. 예수 그리스도의 자기 희생이 없어. 순종이 없어. 그러면 우린 뭐가 없는 거예요? 뭘 못 받는 거예요? 하나님 나라의 신령한 은사와 은혜와 상급을 받지 못한다는 거예요. 여러분, 여러분 꼭 오늘 시간에 명심하는 귀한 자리가 되기를 원합니다. 우리는 성육신인 예수 그리스도를 믿기 때문에, 그의 영의 몸이 우리 안에 작용하기 때문에 우리는 예수를 믿음으로 말미암아 심판을 받습니다. 근데 그 심판이 최후의 심판이 아닌 어떤 심판? 하나님이 자꾸 우리를 죄짓지 않게 살피는 일들이 벌어져서 회개케 하는 일들이 벌어지고, 또 하나는 우리를 판단하셔가지고 쪼개셔가지고 우리 안에 예수 그리스도의 의가 있는지를 살펴주셔서 그 의가 있음에 보응받고 또 상받고 상급받고 영광받고 그런 것들을 귀하게 여김을 받는 일들이 지금 이 순간 우리에게 허락됨을 깨닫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원합니다. 그래서요, 우리는 현재의 행위가, 지금 우리가 하는 현재의 행위가 뭘 한다? 미래에 영향을 미친다는 거예요. 현재 행위, 어떤 행위, 우리가 하는 행위. 근데 여러분, 여기서 가장 중요한 행위가 내가 하는 행위가 아니라 우리를 안에서, 우리 안에서 역사하는 예수 그리스도의 행위가 미래에 영향을 미치고, 반대로 우리 안에 역사하는 누구의 행위가? 사탄의 행위가, 마귀의 행위가, 죄의 행위가 우리의 미래에 영향을 미치는 걸 깨닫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원합니다. 다시 말해 이제 우리는 세 번째로 뭐냐면, 우리가 현재 살아가는 이, 이, 이 시간은 세상 사람들이 살아가는 시간과 다르다는 거예요.
왜 다르냐? 내가 내 의지와 내 경험으로 미래를 만드는 게 아니라 내가 아무리 노력을 한다고 할지라도 내가 어떠한 생각을 가진다고 할지라도 누구 안에 있기 때문에, 예수 그리스도 안에 속량됐기 때문에 우리는 그 행위의 영향을 받는다는 거예요. 우리 안에 예수 그리스도가 있기 때문에 가난한 자는 부할 수 있는 거예요. 가난한 자가 노력해서 부해지는 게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가 있기 때문에 힘이 없고 나약해도 강해질 수 있고 능력 있어질 수가 있는 거예요. 누구 때문에? 예수 그리스도가 우리 안에 있기 때문에. 그리고 그 행위로 말미암아 우리는 부활을 얻고 구원을 얻는 거라는 거예요. 반대로 우리가 오늘 성경 누가복음 이십이 장에서 보듯이 가룟 유다에게 누가 들어옵니까? 사탄이 들어옵니다. 베드로에게 누가 역사합니까? 사단이 키 까부듯 까붑니다. 그럼 우리에게는 안 그러겠냐는 거예요. 우리에게도 그렇다는 거예요. 그랬을 때 우리가, 우리는 내가 아, 하나님 잘 섬기고 싶어. 나는 어, 이 땅에서 믿음의 사람으로 살고 싶어. 내 마음은 그렇게 여기고 내 행동은 내 생각은 그렇게 여길지 몰라도 우리 안에 누가 역사하면, 사단이 역사하면 결국은 유다와 같이 될 수가 있는 거고 결국은 베드로와 같이 예수님을 부인하는 시간들을 경험할 수밖에 없다는 것을 깨닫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원합니다.
아멘.
그래서 네 번째, 우리가 정말 깨어 있어야 될 게 뭐냐? 사탄이 우리에게 들어온다는 거예요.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만 우리 안에서 역사하는 것만 깨달았죠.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함으로 우리가 변화돼서 새 사람 되는 것만 우리는 생각하고 있지만 역으로 병행적으로 그 세계가 열렸다는 것은 결국 뭐냐? 더욱더 우리에게 누가 작용한다는 거예요? 사단이 작용하는 거예요. 예수님을 세례받은 직후 어디로? 광야로 이끈 성령이 가르쳐 주셨지만 그 예수님을 사단이 뭐 한 거예요? 시험하듯이. 우리 또한 교회에 나와서 세례를 받고 우리 또한 교회에 나와서 직분자가 돼서 안수를 받았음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여전히 누구를? 사단을, 마귀의 시험을 어, 피할 수가 없다는 것을 깨닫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원합니다.
아멘.
오늘 말씀에서 유다에게 누가 들어간 거예요? 사단이 들어간 거예요. 사탄이 들어간 거예요. 사탄이 들어가서 유다에게 어, 뭘 한 거예요? 예수님을 팔게 만든 거예요. 그럼 여러분, 제가 여러분에게 전합니다. 사탄이 우리에게 들어와. 그걸 우리는 어떻게 알 수 있을까?
막 기분이 막 나빠? <laughs> 화가 막 나? 어, 결정적인 건 뭐냐? 예수를 파는 거예요. 우리가 예수를 팔아요. 예수를 betray하는 거예요. betray하는 거예요. 예수를 저버리는 거예요. 예수를 배반하는 거예요. 그러면 우리는 우리 안에 누가 역사한 거예요? 사탄이 역사하는 거예요. 근데 그 유다에게 작용한 그 사탄이 목사님 저한테는 안 오냐? 여러분에게는 안 오냐? 그렇지 않습니다. 베드로에게도 뭐 한 거예요? 사단이 왔죠. 베드로를 뭐하게? 키 까부르듯이 그를 부인시키려고 사단이 그를 왔죠. 그런데 베드로에게 있어서는 예수 그리스도와 중보자들의 기도, 예수 그리스도의 기도로 말미암아 어떻게 된 거예요? 그 사단을 키 까부르듯 한 거에 대해서 사단을 물리치는 베드로는 아, 그와 같은 일을 할 수가 있게 된 거죠. 자, 네 번째 말씀을 마치려고 합니다. 사단이 우리에게 옵니다. 그럼 그 사단이 오는 걸 막을 수 있는 건 뭐밖에 없다? 기도밖에 없다라는 것을 깨닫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원합니다.
아멘.
만약에 베드로가, 이건 만약입니다. 제 생각으로 만약에 베드로가 예수님과 함께 기도하러 안 갔다면 저는 베드로도 유다처럼 뭐 했을 거라고 생각해요? 예수님을 저버렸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예수님과 함께 기도하지 않았던 많은 무리들, 물론 유다만 기록되어 있지만 제이의 제삼의 유다들, 예수님을 직접적으로 대제사장들에게 팔아먹지는 않았지만 예수님을 배반하고 도망간 많은 자들이 저는 기도하지 않는 자들이라고 여러분에게 전하고 싶습니다. 우리도 마찬가지예요. 우리도 서로서로를 배신할 일들이 벌어지고 서로서로를 떨어뜨리고 빠이빠이 하이 바이바이 시간이 우리에겐 왜 없겠습니까? 그런데 그렇게 되지 않는 유일한 방법은 뭐밖에 없다? 기도밖에 없다는 것을 깨닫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원합니다.
아멘.
그렇다면 마지막 네 번째로 그 기도를 어떻게 할까요? 라는 거예요. 그 기도. 예수님을 팔아먹지 않는 기도. 사탄이 우리를 지배하지 못하게 만들 수 있는 그 기도. 그 기도는 그럼 어떤 기도일까라고 살펴보면 오늘 누가복음 이십이 장에 예수님께서 한 그 기도입니다. 어떤 기도냐라고 봤더니 어떤 기도일까요? 습관에 습관적으로 이렇게 나와요. 삼십구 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예수께서 나가사 습관을 따라 감람산에 가심에 제자들도 따라갔더니.
습관을 따라 감람산에 가시매 제자들도 따라갔더니.
우리는 이거 이 기도를 조금 디테일하게 표현할 때 겟세마네 동산에서 예수님께서 기도하신 모습들을 다른 복음서에 보고 있어요. 근데 그 기도가 여러분 특별한 기도가 아니었다고. 예수님이 어떤 일이 벌어져서 아 지금 내게 일어나는 이런 일 때문에 내가 지금 장차 십자가에 달릴 그 그거 하나 때문에 특별 새벽 기도로, 특별 고난 기도로, 특별 부활주 기도로 드린 기도가 아니라고. 원어를 살펴봤을 때도 커스텀, 다시 말해 본인이 하셨던 그 습관에 따라서 기도를 하셨다는 거예요. 우리는 특별한 기도가 큰 역사를 이룰 거라고 착각하는 잘못된 생각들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떤 특별한 일이 벌어지거나 어떤 특수한 상황을 하면 더 기도를 하려고 노력을 하죠. 그렇게들 배웠고요. 근데 그게 아니라는 거예요, 여러분. 정말 사단의 유혹에서 벗어날 수 있는, 예수님 가운데서 거할 수 있는, 심판에 있을 때 죄가 아닌 뭐에 의에 대한 것들을 보여줄 수 있는 순종의 모습들은 어느 기도로 할 수 있냐 봤더니 습관적인 기도임을 깨닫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원합니다. 근데 이 습관이 잘못된 어휘 때문에 우리가 요식적으로, 형식적으로, 습관적으로 한다라는 부정적 의미를 가지고 있는 것뿐이죠. 사실 습관이라는 말은 의미가 그렇게 부정적이지 않습니다. 어떠냐 봤더니 습자가 익힐 습자예요. 익혀야지 된다라는 거예요. 근데 익히, 익히다는 의미는 또 뭐냐면 기두자에다가 신백자인데 원래 원, 원전에서는 아, 아, 날일자가 돼 있는 거예요. 그럼 뭐냐면 날개가 날개짓을 하는데 어디 위로 날고 있는 거예요? 태양 위를 날고 있는 거예요. 그럼 그 새가 날개짓을 하는데 낮은 곳을 나는 것도 아니고 태양 위라는 것은 얼마나 고도가 높게 나는 걸 나타내는 거잖아요. 익힌다는 건 그런 거라고요, 여러분. 익힌다는 것은 단순히 내가 편하고 내가 할 수 있고 내가 그냥 하고 싶고 내가 그냥 자동적으로 이루어지는 게 익히는 게 아니라 아주 작고 낮은 깃털부터 시작해가지고 날개짓부터 시작해가지고 어디에 도달하는 거예요? 태양 위에 도달하는 것처럼 높은 곳까지 날아갈 수 있도록 익힌다는 거예요. 우리의 기도가 그런 기도라는 거예요. 예수 그리스도의 기도가 그런 기도라는 거예요. 습관적으로의 기도는 그런 기도가 바로 아, 긍정적인 의미에서 아주 예수 그리스도의 그런 본받아야 될 기도임을, 우리가 해야 될 기도임을 깨닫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원합니다.
아멘.
아, 일곱 시간 기도해야지. 이렇게 자기적으로 기도하는 게 아니라 내가 어떻게, 내가 오늘 아침에 기도를 못했어. 묵상을 못했어. 그럼 습관적으로 아침에 뭐 하는 거예요? 기도를 해야 되는 거예요.
그리고 아침에 기도를 할, 하게, 할 줄 알게 되면 그 다음에는 어떤 기도를 하는 거예요? 일상적으로 더 높이 올라갈 수 있는, 익힐 수 있는 기도를 해야 되는 거예요. 그리고 그 기도가 임하면 더, 더 높은 기도, 더, 더 뭐, 뭐 할까요? 하나님의 응답과 하나님의 의지를 순종할 수 있는 그 기도, 그걸 향해서 계속해서 높아지고 연습하고 습관적으로 하는 기도가 우리에게 필요함을 여러분 꼭 정하기, 어, 꼭 명심하기 바랍니다. 두 번째, 습관적으로 한 예수님의 그 기도의 긍정적인 습관의 의미는 뭐냐면 관자인데, 이 관자가 마음 심자에다가 꿰, 꿰, 꿰툴, 꿰툴 관자예요. 그러니까 꿰타. 이게 뭐냐면, 어, 이렇게 된 건 뭐냐면 이 나무를 틀을 짜서 그 가운데 기둥을 이렇게 꽂는 거예요. 가로선으로. 그러면 그게 고정이 돼서 움직이지가 않죠. 그게 꿰뚫 관자예요. 그러니까 다시 말해 습관의 관자는 뭐냐면 이리 갔다 저리 갔다 물이 출렁거리고 바람이 분다고 왔다 갔다 하는 마음이 아니라는 거예요. 우리는 기도를 할 때에 아, 나 지금 슬퍼요. 슬픈 마음 전하는 막 기도해. 막 나 화나. 화나는 마음 막 기도해. 아, 나 좀 은혜 받아서 기뻐. 기쁜 막 해서 기도해. 이거는 예수님이 하신 습관의 기도가 아니라는 거예요. 슬플 때에도 오늘 말씀에서 우리 찬양 인도자가 잘했듯이 슬픔을 뭐 하는 거예요? 기도로 이길 수가 없어서 잠든단 말이에요. 기쁨을 기도로 이길 수가 없어서 잠드는 게 우리의 인생이라는 거예요. 분노하거나 여러 가지들도 그걸로 우리가 기도로 우리가 어떻게 되는 게 아니라 오히려 그것을 이기지 못해서 뭐 하는 거예요? 잠들어요. 그러니까 우리는 참된 고정된 마음이 하나님께로 향하는 걸 못하는 거죠. 근데 그런 기도가 아니라 예수님이 하신 습관의 기도는 슬픈 것을 이기고 잠들지 않게 하고, 기쁜 것을 이기고 잠들지 않게 하고, 화나거나 분노하거나 좋거나 뭐, 뭐 희열 있는 것들을 그것 때문에 아, 잠들지 않게 하는 그 고정하는 것, 그게 바로 뭐다? 마음을 고정하는 기도가 예수님이 하신 습관적 기도라는 것을 깨닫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원합니다.
아멘.
말씀을 마치기 바람, 말, 말씀, 말씀 마치려고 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 우리가 나된 나의 행위와 의지로 아무리 살아가야 돼, 하려고, 하려고 해도 소용없습니다. 이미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했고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기 때문에 우리는 구원의 시간을 떠날 수도 없는 거고 구원의 시간에 있습니다. 근데 이 구원의 시간에 우리가 우리에게 전에는 테스트, 심판, 어, 판단의 시간도 있지만 최종적 결론의 시간도 있지만 우리를 테스트하고 열어보는 그 시간에 있어서 예수 그리스도로 기도로 말미암아 예수 그리스도를 드러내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원합니다.
아멘.
예수 그리스도의 기도로 말미암아 습관적으로 더 높은 하나님의 의지를 따르는 그러한 어, 우리의 의지가 나타나기를 원하고 행위가 나타나기를 원하고 좌로나 우로나 세상의 풍파에 흔들리지 않는 온전한 그 믿음의 마음이 아, 드러나는 그런 기도, 그 기도로 말미암아 아, 이기는 이 세상을 어, 심판의 그런 세상 사망의 날을 맞이하는 게 아니라 구원의 날마다 날마다의 예정된 날들을 경험하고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원합니다.
아멘. 아멘.
기도하겠습니다.